아, 화이팅 합시다, 오늘.
한 번에 끝내자.
네.
아, 이거 왔다.
어, 왔다. 됐다, 됐다, 됐다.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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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42초 bind 걸렸어요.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아, 나 화산 효과 돼 있네. PC방 와가지고. 이거 이따 바꿔야 되겠다. 눈 떴어요.
어우.
왔다, 사선 왔다.
왔어요.
감자 떨어져요?
사선 지나고 권능 확인해야 돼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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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초 한번 돌린다.
첫눈이 왜 까였어?
나? 몰라. 나 녹스 맞은 듯? 나 해도 한 번 더. 나 해도 까였어. 나 해도 보고 있다.
떴어.
나이스.
프레이 50초야.
다음 권능 보가.
감자 조심.
감자. 사선.
사선, 사선.
아,
의진 썼는데.
아씨, 잠깐만. 아, 이거 바로 때문에 못 봤어.
네, 슬슬 손 봐야 돼. 와우, 이건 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 벌릴게요.
네.
바로 극딜 하자.
좀 이따 알아서 돌릴게요.
메테오, 메테오. 감자 떨어져요, 위에.
아, 뭐야, 나 왜 죽어?
밑에 녹스.
아, 뭐야?
밑에 녹스 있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야. 아, 나 뭔데 4개 까였냐?
괜찮겠죠.
평딜로 넘길게요.
Fountain 안 깔아요.
네, 천천히.
오케이, 확인. 어, 와, 몽컬.
네, 컷. 나이스, 축하.
어, 나이스 몽컬.
오, 나 저번
아직
와, 에반데.
주에
나
개꿀띠.
좀만 사리면서 해볼게요.
7개월 동안 하면서 못 먹는데.
일단 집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어지럽네.
Meteor.
사선. 바로 극딜 올리죠, 이거?
메테오.
아니다. 프레이 아직 안 되지.
이거 한참 남았어.
나 순간 프레이 있는 줄 알았어.
오른쪽 길게 갑니다.
Pray 1분, 프레이 1분.
난 뺨 빠졌음.
짬,
뺨 아직. 뺨.
짬. 빠졌어요.
뺨.
이게 사선 떨어져요.
뺨.
뺨.
사선.
가서.
사선, 사선.
못 잡습니다.
네.
길게 와요, 하나.
얘 그냥 아싸리 다음, 이거 권능 끝나고 극딜하는 게 나을 거예요.
사선 아직 안 빠졌다. 뺨 안 빠졌어요. 뺨, 뺨.
권능 10초 남았음.
뺨, 뺨.
아, 안 돼. 10초, 10초.
이제 권능 옵니다.
위로, 위로, 위로. 난 쓰임이 써줘.
바로 사선. 바로 사선.
오케이. 바로 극딜 올리죠.
천천히 올릴게요. 오케이.
어, 아씨.
한 마리에서.
쿨이었구나.
괜찮, 괜찮, 괜찮. 멘탈 차분해.
아, 싸대기 안 준다.
뺨.
빠졌어요?
짬.
세상.
길.
뺨.
강화.
이제 사선 떨어져요.
아, 싸대기 존나 안 치네, 진짜.
개안치.
뺨,
있어요.
뺨, 뺨,
프레이 아직 있어요.
강화.
뺨.
무적.
이제 권능.
무적기.
무적.
뺨.
뺨, 뺨,
이제 사선 떨어져요. 선 대비.
뺨, 강화. 뺨.
밀렸고.
네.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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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위에 감자.
와, 감자 타이밍 보소.
강화, 강화, 강화.
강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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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미치겠어.
이제 무슨 레이저가 저렇게 오냐?
사선 10초 남았어요.
어제 뺐어요.
퍼지, 퍼지, 퍼지 빼야 될 듯.
어제 뺐고.
들어가면 됨. 이제 사선 떨어져요.
중존, 중존.
빨리 빼야 돼요.
뺨 빠졌어요.
뺨 빠졌습니다.
강화.
이제 사선.
싸대기를 안 친다.
뺨.
사선 계속 느려지는데.
아이고.
사선, 사선.
발판 위에 있어요.
권능 5초 남았어요. 권능 대비하세요. 뭐야,
무적, 무적.
무적.
바로 온다. 49초.
프레이 50초요.
뺨.
어우, 씨, 이게 맞아?
다음 권능 보고 가죠, 이거. 권능이랑 사선 겹치면 사선 쪽. 뺨. 와, 지금도 잘 빠지네. 딱 그때 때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이제 사선 떨어져요. 사선 떨어져요, 사선. 이번에 사선 권능 겹쳐요.
지금 프레이 몇 초야? 아, 오케이, 오케이.
강화?
어우, 쉣.
해도 쿨이에요.
이번 권능 끝나고 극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웨폰 20초 남았어요.
권능 사선 끝나고 가죠. 권능 사선 끝나고 그때.
권능 10초 남았고 권능 사선 겹쳐요.
뺨.
아, 좀 아픈데?
이제 옵니다. 대비하세요. 왼쪽으로 빠질 사람 빠지고 이제 와요. 진짜 45초.
무적, 무적.
네.
이거 쓸샷 빠졌거든요? 쓸샷, 쓸샷.
극딜 바로 하실 거죠?
안 빠졌네? 뭐지?
바로 하시는 게 나을지 않나요?
나 왜 이렇게 눈이 안 보이냐? 아니, 40초 남았구나.
강화?
강화.
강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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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네, 갑시다.
15초 남았어요. 사선.
뺨을 안 쳐.
서버렉 있음 지금. 계속 늦춰져요.
아, 싸대기 좀 쳐라.
뺨 안 친다. 지금 이제 사선 떨어질 거예요.
너무 안 치네.
강화.
강화, 뺨,
사선.
와, 근데 뺨 너무 안 치는데, 이거?
뺨,
꼭 극딜만 하면은 뺨을 안 치더라. 저 개 같은 자식.
어, 이거 한 빼죠.
아, 너무 들어온다, 너무 들어온다.
빼야 됩니다.
빼고.
아, 씨.
아.
아, 나 이거 좀, 잠깐만.
아, 극딜 그냥 거의 날렸는데, 이거?
나도.
권능 10초 남았어요.
일단 빠졌어, 빠졌어. 고고, 고고, 고고.
다시 들어가야 돼요.
이 정도, 이 정도.
이제 권능 올 거예요.
뺨 안 빠짐, 뺨 안 빠짐.
권능 대비.
뺨 안 빠짐.
권능 대비, 권능 대비.
뺨 빠짐.
알았고.
무적, 무적.
무적,
35초. 바로 끝나고 바로 사선. 까비. 바로 사선 와요.
쓸샵 지금 빠졌어요.
해도 썼어요.
이번에 좀 못 잡아요.
지금 빠짐.
그냥 이거 하는 게 나아요. 계속 빼서 딜 못하는 것보다 아직 나쁘지 않아서 이 정도면 괜찮아요. 여기까지.
쓸샵 빠짐, 쓸샵 빠짐. 뺨. 아, 버프가 너무 많으니까 잘 안 보여. 뺨,
맞아.
뺨. 뺨.
이제 사선 떨어져요.
강화.
강화,
아, 이걸 맞네. 너무 들어온다. 이거 한번 뺄래요?
내 어그로 끌게요.
이거 너무 들어왔는데?
이제 권능 올 거예요. 다 같이 빠지세요. 빠지실 거면. 지금 권능 와요.
아, 이거 한번 빠져, 이거 한번 빠져.
와, 나 레이저.
무적기.
아, 무적, 무적, 무적.
이거 지나고 퍼지 잠깐 뺄게요. 퍼지 뺐고.
10초 정도 사선.
오케이.
이제 5초 정도 남았고.
어, 고고, 고고, 고고. 뺨 빠졌어요, 방금.
바로 들어가야 돼요. 곧 사선 와요.
뺨 빠짐.
뺨,
4천.
어?
발판 있어요, 오른쪽.
프레이 얼마나 남았죠?
와, 잠깐만.
강화 레이저,
와, 개 아파.
프레이 30초.
괜찮, 괜찮, 괜찮.
오케이. 권능 한 번 더 봐야 되겠다, 이거.
멘탈 잡고. 네, 다음 권능 끝나고 하시면 돼요. 시간. 그냥.
혼자.
오케이.
조금 딜 타임 많이 남았어요.
강화,
이제 사선 떨어져요.
오케이.
발판 있어요.
권능 10초 정도 남았고.
이제 곧 권능 옵니다.
권능 끝나고 프레이 가능해요.
권능 와요.
오케이.
강화.
좋아.
강화.
강화, 강화.
무적, 무적.
무적.
어, 자꾸 들어가네.
사선 10초 정도 남았어요.
한 끝나고 극딜이지?
아,
사선 끝나고 프레이 올릴게요.
아, 끝나고.
네.
사선 보고. 아니, 5초 정도 남았어.
근데 바로 올 것 같아, 이제.
5초 뒤에 와, 5초 뒤에.
권능이 생각보다 늦게 와서.
강화.
강화.
이제 와. 이제 와.
김버프 미리 올립니다, 저는.
바로 딜해야 돼요.
네, 갑니다.
제발 싸대기 좀 잘해, 제발.
아, 또 안 치는 거야.
설아, 강화, 강화.
강화.
강화, 강화.
뺨,
뺨.
아, 좋아, 좋아.
뺨.
뺨.
헬존.
잘 좀.
헬존. 나이스. 사선.
뺨.
사선, 이제 옵니다.
뺨.
사선 와요.
나 언제 이거 빠지냐? 됐다, 빠졌다.
사선.
뺨. 강화 레이저.
바로 권능 와요.
발판 있어요.
권능 대비해야 돼요.
왼쪽 길다. 무적기.
무적, 무적.
무적.
어, 그냥 한 번 뺄까?
이거 누워서 맞았다.
오케이,
누워서.
지금 딱 좋은데?
아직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오케이, 오케이.
네,
이 자리가 딱
빼도 돼, 안 빼도 돼.
괜찮아, 괜찮아.
좋음.
강화, 강화, 강화. 뺨 빠졌어요.
일단 퍼지 깔아주고.
깔았어, 깔았어.
싸대기 안 빠진다.
뺨.
이제 사선 떨어져요.
Fountain 좀 깔게요.
뺨.
발판 없어요.
최대한 잡고 있을게요.
이번 사선 권능 겹칠 거예요.
감자.
확인.
아, 이거 필요 없네.
Fountain 드세요.
강화, 강화.
강화, 강화.
싸대기.
아우씨.
잠깐만.
너 7딜 남았네. 뺨.
어우 씨, 못 봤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데 데카 다 널널해가지고.
충분함, 충분함. 사선 옵니다. 사선 와요, 사선.
선구슬이 뭐죠?
사선, 사선.
저거 스톤 구슬 아니잖아? 바로 권능 와요.
맞아.
권능.
무적기.
무적.
아, 도적들한테는 스턴 구슬 의미가 없어서.
아, 나 이걸 맞네. 아, 공중에 있다가 이거 싸대기 맞아가지고 데카 두 개 날라갔네.
지금 40초.
30초 뒤, 50초 남았어요, 프레이.
아, 예, 뭐.
이거 권능 한 번 더 보고 가죠. 뺨.
뭐,
뭐야, 뭐야, 뭐야.
사려, 사려.
왜?
답해 가기 전에 해도 확인 계속 해줘요.
권능 와요, 권능. 아, 권능이 한다, 사선.
뭐야, 나 튕긴 거 같은데?
네.
네?
나, 뭐야, 나 튕긴 거 같은데?
어?
나 화면 멈췄어.
어?
아, 욕 같다.
왜 안 돼?
님 움직이는데요?
나 튕긴 듯? 나, 그, 다른 캐릭터 다 멈췄는데?
어,
어, 뭐야, 나 살았다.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안 튕겼다.
와, 존나 시꺼댄다.
풀렸어?
와, 어, 나 풀렸어, 풀렸어.
어지럽네.
다행이다.
왜 컴퓨터를 바꾸긴 해야 돼.
이거 권능 사선 보고 할 거지, 극딜.
아, 나
오케이.
맞습니다.
죽었다.
이번에 사선 지나고 바로 권능 올 거야.
오케이.
권능 바로 대비해야 돼요. 지금 사선 떨어져요.
긴 거 슬슬 올릴게.
발판, 발판 없다.
이제 사선 떨어지고 25초.
없어도 저 왼쪽으로 빠질게요.
권능 바로 대비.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바로 극딜인가?
딜 바로 하면 됩니다.
바로 극딜 올릴게요.
네, 바로 하시면 돼요, 바로.
뺨 안 빠졌어요. 뺨 빠졌어요.
아,
빠졌어요.
와씨.
강화, 어우, 씨.
아, 이걸 어떻게 사냐.
오.
친구.
뺨,
와, 이거는
뺨,
데칼 얼어라, 데칼 얼어라.
뺨, 간다.
이번에 지금 비숍 해도 한 번만 돌려주시고, 사선 떨어져요.
강화, 뺨.
너무 들어갔다.
이번에 해도 돌리고, 권능 오기 전에 잡자. 버프 쓸 준비 다들. 공유 버프.
해도 방금 가운데로 썼어요.
아, 이거 빼자고? 오케이.
또 다들 들어갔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잡아, 잡아.
이거
아, 오케이.
그냥 잡아, 잡아.
잡으면 되잖아.
넘겨, 넘겨, 그냥.
잡아.
왜 너무 왜 안
아, 씨발.
아이,
아, 나 뭐야, 데카 하나 날렸잖아.
뭐하러.
이걸 왜 빼?
깜짝 깜짝 놀랐는데. 아니 갑자기 빼작 하길래.
<laughs> 나도
이걸 왜 빼?
미안.
근데 데카 다 널널하다, 이거.
괜찮아. 한 번만 봐줄게.
검은색 확인.
자, 여기서만 집중해봅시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아, 뭐야, 왜 죽어?
집중할게요. 나 이거 잘 못하거든.
어지럽네.
난 4패가 제일 싫거든.
민준이 형, 민준이 형, 그거 전문 켜줘.
네.
<laughs> 아, 궁금하네. 못한다고 하니까 딜량 얼마나 없지.
있나?
이게 안 나요?
와, 씨, 뒤질 뻔했네.
네?
아, 왜 저렇게 배타대 씨.
아, 그러니까요. 못하네.
따발총 개 무섭네, 진짜.
아, 방금 진짜 필요 없다.
이거 분구는 같이 적용되죠?
길포도 안 되는 것
예, 다 됩니다. 아, 길프 돼, 돼, 돼. 뿌리기는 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같아요.
될걸?
일포 안 될걸? 막혔어야 될걸?
아, 그래?
아, 근데 아직 10분 넘게 남았습니다.
막혔을걸?
일단 가죠.
괜찮아, 아직.
야, 신나, 이구나.
저 극딜 갑니다. 저 극딜 갑니다.
예, 10분 안에 끝나요. 이거 노블 안에 끝난다.
모든 사람 다
아니,
저 놀게요.
아유, 무조건 끝나야 정상이야.
놀겠습니다.
저 딜 안 해요.
끝나야 정상이야.
이건 좀.
딜하는 중.
비숍은 딜 하나 많아해요.
와씨.
저 구경 중.
저 다음 권능 극딜이요.
저도요.
저도요.
저는 이번 권능 때 극딜해야 될 것 같은데.
저 다음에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기다렸다가 다음에 같이 할까?
계란?
그래도 되고.
그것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다 같이 하는 거.
아, 프리드 5였구나. 저도 다음 권능이요.
신고함.
아, 6인 줄 알았어.
신고.
뭐,
왜 6인척 하세요?
8초 남았습니다.
네.
전 다 다음 권능이요.
난 지금 권능.
나도 다 다음 건데.
뭐야, 이번 극딜 아니야?
극딜 할게요.
나도 지금 권능. 아, 극딜.
저도 극딜 중.
아, 그만 쏴대, 이 새끼야.
뭐?
아, 이게 맞아?
다가가지 못하게, 씨발. 와, 존나 아파, 씨.
상대 붙고.
뭐 이거 시드링 쿨 본질을 못 보겠네. 장판 한눈 팔면 뒤지니까.
와, 씨.
권능 때 껴, 권능 때.
본능 때 자꾸 하얀 땀을 총 싸가지고.
근데
아, 씨발, 진짜.
아, 저 더블 더블.
아, 맞네. 이거 그거 없네. 자동회복 안 들고 왔네.
아,
갑니다, 그때.
오케이, 나도 갑니다.
사려야겠다.
나 왜 자동회복 안 들고 왔을까, 성호야?
안 들고 왔다.
뭐?
음.
실수
근데 데카가 제일 많으신데요?
이게 바로 숙련단가?
어쩐지 오늘 뭔가 이상하다 했다.
그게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아니겠습니까?
역시.
여기, 여기.
땀바, 땀바?
아, 살려주세요.
성호에 멋지게 데카웃 한번 해줘.
90,
닥쳐.
그럼 90초 한번 돌립니다.
<laughs>
미친 소리 하지 마.
오케이.
데카가
와, 쓸샵을 안 쓰고
고생님 데카 조심하셔야겠다.
아니, 열심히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이론상 가능이야. 반피 동안 2데카밖에 안 깔거든?
아, 뭐야.
이론상 가능이야.
그러니까 그놈의 이론상.
파이팅.
아, 원래 이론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
이거는 꽤 불필요한.
45초 뒤에 극딜해요.
저도 40초.
저도 40초.
이론상 이해가 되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 어지럽네.
어지럽노?
아, 그래서 대리 막혔다. 씨발. 에라이, 씨발.
신고요.
아, 신고하십시오. 신고해. 내가 돈 줬는지 안 줬는지 어떻게 알아.
신고 완료.
신고해.
내가 돈 받고 했다고 신고함.
와, 이게 맞나?
피 얼마 남은 거야?
반피? 반피?
반피, 반피.
반피요, 반피.
반피 남았어, 반피.
아, 씨발.
다음 권능 극딜이요.
다음 권능에 극딜할게요.
다음 거는 그때 나도.
왜요?
그래도 아까
나도 다음. 자동이 회복 있는 거 없는 거 차이 존나 크네. 어, 야, 이건, 야, 이거, 잠깐만, 이건 죽겠, 좋다.
방금 나도
내가 방금 좆될 뻔했다. 흰색 겹쳐가지고.
갑니다, 그때.
극딜할게요.
극딜 할게요.
중독.
아, 시드링 보란지 확인을 못하겠네.
아, 미친놈.
좀만 참아.
3분의 2. 이제 3분의 1 남았어요.
뭐야, 나 왜 뒤졌어?
나 왜 이렇게 잘해?
이거 깨면 창배시다.
아씨, 또 flag 세우니.
아, 그 말했어.
<laughs>
진짜 이거 원래 창배신데 이제 안 뜬다.
오케이, 나이스.
말해서 안 뜬다. 말해서 안 뜬다.
여기서 아니 파티에서 그거 뭐지? 칠흑의 운을 쓸 수 없지. 동식해야지.
어지럽네. 와.
한 달 동안 해방캐 못해라. 편님 먹고, 편님 나오고 튀겨라.
이제 편린 안 뜨는 거지.
야,
아니 그건 좀.
나 이거 적당히 넣는 거냐?
어?
회 안 찍고 와라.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야, 도훈아.
어?
나 이거 적당히 넣고 있는 거냐?
많이 넣고 있는 거지?
와, 이거 어떻게 가냐?
원래 1인분이 분당 3조야 모든 페이지. 맞지 않아?
아니, 아니야. 2패는 한 5조 정도.
아, 2패는? 그럼 3, 4패는?
2패는 딜 넣기가 쉬워가지고.
어,
자, 다음.
3패랑 4패, 3패는 분당 3조고, 4패는 분당 몇 조가 1인분이.
다음 권능, 아, 다음 거는 가는.
1분 뒤 극딜이야.
극딜 한번 잡아요.
2패가 5조, 3, 4패가 아마 한 3조 잡지 않나?
그지?
음.
그럼 뭐 잘 먹고 있는 거야, 그냥.
이렇게 갑니다.
그때 갑니다. 와, 갑자기 씨발 흰눈 존나 나와.
썬콜 가고 싶다.
아니 썬콜 하니까 개재밌던데.
썬콜.
아니, 썬콜 나도 하는데 존나 재밌던데, 주피터 썬더 존나 세, 그냥.
주피터 썬더에 라스피스니까 와 그냥 진짜 개달달하던데.
맞아, 주피터 이게 약간 썬콜 스타일.
다음 권능 한번 보고 극딜할게요.
30초, 극딜 30초.
그때란
저도 30초.
해방구 30초.
자동회복 없으니까 랩소사 2단계 올리기 무섭네.
와, 여기 10분도 안 걸리네.
나는
4패.
앞에 얼마 안 걸립니다.
이번 권능 보고 극딜할게요.
한 9분 걸릴 것 같은데? 9분?
아, 흰색 따발총 온다, 씨발.
권능.
극딜할게요.
와, 뒤질 뻔했다.
따발총. 와, 씨.
해볼까요?
오, 가슴. <laughs>
아, 나 해도. 레지링크다, 이 자식아.
나 자동회복 없이 검마 처음 하고
<laughs>
와,
경험하노. 님들 자동회복 꼭 챙기세요.
자동 회복 없어도 돼.
있는 거 없는 거 체감 좆됨.
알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안 들고 가면 안 들고 와도 돼.
이 새끼.
다음 권능 지나고 그때 가능.
아, 그러면
끝날 것 같은데?
나는 지금 권능.
와, 처음부터 안 들고 가면은 호잼 조각 몇 개 아끼는 거야?
끝.
리얼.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저는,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네?
시커맸네.
난, 난 검마 동안 자동 회복하고 뭐 1필 하나도 안 만들어봤다.
아, 잠시만요. 드랍 좀 깰게요.
챙길게요. 아, 40초 박았네.
이거 중사 캐릭으로 게임 되죠?
아, 이거 제가 까야 돼요, 제가.
그때 업적 안 깼음?
혹시 전분제는?
깼는데, 원래.